저 주황 색깔 형광색이 심판인 것 같아.
<laughs> 깍두기는 아닐 거 아니야. 김연경! 들었어? 저기 김연경.
배구 선수?
응, 김연경.
어디?
덥지?
아니?
안 더워? 선풍기 가져오지. 나는 괜찮아. 저기 88번. 88번 보여? 오, 이용 알지?
이용?
어.
이용 알아요.
이용 알아요?
이용 알아요. 근데 삼성이도 88인데 누군데?
어. 그럼 수원FC 유니폼 사는 건 어때?
지금 갔다 올까?
<laughs> 어, 열어 있어.
열었어? 언니는 뭐야?
나 이승우 11번. 맨 앞줄 맨 끝에 있는 사람이 수원FC 단장님. 옛날에 유명했던 축구선수 최순호라고 모르겠지?
최수종은
<laughs>
나 저 노란 색깔 저 사람 이소룡 같은데. 어린 축구에 나오는 그 골키퍼 아니냐고.
응, 아니야.
그 단호하게 아니야라고 해.
수룡 <laughs> 아, 나 순간 욕하는 줄 알고.
C야 T발?
너 C야 T발? 아, 아이들이 있네. <laughs> 애기들이 있네요. 저 사람은 인터넷 김동현 골키퍼입니다.
지혜야, 너 오늘 원래 삼각대 챙겨주기로 했는데 안 들고 왔지?
그러니까 놓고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근데 그 이야기 분명히 했던가?
아니 근데 언니가 들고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했잖아.
아니야, 삼각대를 설치해놓고 내가 찍는 것도 내가 찍는 거고, 너가 찍는 것도 너가 찍는 거고, 여러 가지 삼각을.
맞아. 오오오오오오오오.
어떡해!
반칙.
어떡해!
반칙이지. 아이.
저거 못 들어가고 있잖아.
아니야 아니야. 저건 카드지 태클 너무 심했어. 그러니까 왜 태클 저렇게 하냐고.
너 되게 낯설다. 지금 사람 다쳤잖아.
경기하다가는 저럴 수도 있는 거야.
저거 저 똑바로잖아. 막 어떻게 아픈가 봐.
어, 뛴다 뛴다 뛴다.
방금까지 분명히 다리 쩔쩍거리는데 왜 뛰냐고. 나 지금 낚인 거야?
어, 낚인 거야. <laughs> 낚이신 거예요. 저기 김연경.
배구 선수?
응, 김연경.
어디? 배구 선수가 축구장에 왜 와?
저 사람 여기에 자주. 7번 김연경. 김연경. <laughs> 김연경! 들었어? 김연경 닮은 김현이라는 선수. 낚이신 거예요.
저 주황 색깔 형광색이 심판인 것 같아.
어, <laughs> 깍두기는 아닐 거 아니야. <laughs> 어.
지혜 진짜 미안한데 우리 검정색에 금 색깔 쟤네들 응원하는 거지?
수원FC. 맞아. 나랑 똑같은 유니폼 입은 사람. 뭐
나는 형광 주황 응원하면 안 돼?
응원해도 돼.
여기 가운데 열심히 뛰고 계신 분.
형광주황 응원해줘. 왜냐면 심판들은 아무도 응원하는 사람이 없어. 진짜 많이 뛰어. 선수들보다 더 많이 뛰어. 근데 맨날 욕먹어. 먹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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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혔어. 2대1입니다. 골 판독 중. 아닐 이유가 없어. 골입니다. 와, 근데 진짜 응원 너무 무서워.
소리 너무 원주민.
<laughs> 왜 저러냐?
너 인천 가지 마라. 너 이 영상 올라가고 나면 인천 가지 마라.
<laughs>
그치? 무슨
의식 치르고 있는 것 같아.
족장 됐을 때 막.
가끔 인천에 맞춰서 춤을 추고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. 할 수 있어! 인천! 못하면 혼날 것 같아. 근데 막 실제로 못해가지고 팬들한테 혼나는 선수들도 많잖아. 연패했을 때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너무 불쌍해.
그러니까 다리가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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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잖아! 길잖아! 너무 불쌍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넘어졌어. 아니, 둘이 부딪혀갖고 넘어졌어. 몸통 박치기!
뛸 때 같이 뛰는데 자기 혼자 넘어진 거야.
그래도 넘어진 건데 아프지 않을까? 왜 이렇게 매정해?
아프겠지.
아! 아! 발 동동, 발 동동!
저거는
카드, 카드.
아, 포기했다.
이번 건 인정.
언니는
<laughs>
자마?
공기가 부족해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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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시간이야?
쉬는 시간.
표정이 무서워.
<laughs>
그냥 급격히 말수가 줄었어.
아니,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먹히면 어쩌자는 거야. 전반전 잘해놓고. 이겨야 될 거 아니야! 나를 승으로 만들어 달란 말이야. 조용히 해! 야! 막지 마! 오, 잘한다, 잘한다. 가자, 가자, 가자. 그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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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다시. 열심히 뛰어. 마실 거 사고. 매점 저기 있어. 아, 왜 골 먹혀가지고. 어? 문이 닫혔어. 어? 문이 닫혔어. 문 열면 되나? 사람 없다. 역시, 역시 지금 와야 돼. 뭐 마실 거야? 여기에 메뉴판이 있습니다. 자, 생수, 옥수수 수염차, 립톤, 밀키스, 포카리 스웨트, 콜라, 웰치스, 파워오트, 사이다, 칸타타 커피, 맥주. 아이스크림도 있어.
나는 오징어.
오징어 먹는다고? <laughs> 3단 안주?
맥주 마셔야 되지 않을까? 얼음컵 있어야 될 거고. 뭐 해?
얼음이. 빨대가 부셔졌다.
해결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건가?
써. 내 건 아니지만 써.
맛있게. 간단하지. 그만해라. 그만하면 됐다.
아니, 빨대가 안 꽂아진단 말이야.
괜찮다. 그만하면 됐다.
알겠어, 가자.
아,
<laughs> 제가 지금부터 톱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톱밥을 좋아해요. 네, 저는 톱밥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혹시 톱밥을 드셔보셨어요? 낚이신 거예요. 그 선수 소개할 때도 선수 입장 이러면서 막 손해패씨 누구? 마! 손해패씨 열려라 신세계 신세계 선수 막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.
테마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나는 축구장에서 절대 안 불러주겠다.
<laughs>
<laughs> 88번에 이용 이용 이런 거 해준다고. 근데 만약에 인천 선수야 그러면 1번 김동현 선수, 20번 델브리지, 55번 권현진, 4번 오만석, 28번 민경현 이렇게 읽어주면 끝나. 사진도 안 떠.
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게 현실이야.
마상 입을 것 같아. 야, 그걸 그래도 아무래도 약간 페어플레이 해야지.
아니 남의 집에 갔으니까 여기는 홈이고 걔네는
야, 남의 집에 갔으면 오히려 반겨줘야지, 손님인데.
에이, 남의 집에 싸우러 왔는데 누가 막여주냐.
아, 그건 그래. 그런데.
<laughs>
아니, 그런데 그래도
너무 불쌍해. 나도 같이 맥주 마시는 척.
누가 봐도 레모네이드.
<laughs> 나도 같이 맥주 마시는 척 하려고.
오, 색깔, 오.
비슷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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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<laughs> 아! 야! 아, 윤빛가람이었는데 오늘 세 골 넣을 수 있었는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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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너.
와, 진짜 깔끔하게 막았다. 뭐야, 이거.
빨리, 빨리, 빨리! 마지막 공격! 가! 와! 아, 왜? 아.
그래.
이길 줄 알았다고. 아쉽. 김학범 감독님.
어?
김학범 감독님. 김학범 감독님. 김학범 감독님. 김학범 감독님. 김학범 감독님 몰라? 김학범 감독님 몰라?
수면이야.
김학범 감독님 몰라? 몰라?
수면이야.
김학범 감독님 모른다고?
리듬 체조 점프 뭐
김학선?
어,
아, 야. 야, 나 한 글자 맞췄어, 그래도. 선수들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한 바퀴를 쫙 돌아.
아, 인사하고 가는 거야.
어.
보고 갈 거야? 인사하는 거?
아니, 그냥 가자.
조금 기분 안 좋아.
<laughs> 아니야. 보고 가고 싶어?
너 보고 싶은 선수 있어?
눈빛 깔아.
눈빛 깔아. 오케이.
눈빛 깔아?
<laughs> 눈빛 깔아, 눈빛 깔아.
갑시다. 선수들 보러 갑시다. 저기 여기 저기 있다. 3번이랑 허그한 사람 윤빛가람인 것 같은데?
윤빛가람.
눈빛 깔아?
쌀이.
쌀이.
가면은 선수들이 나오는 데가 있어. 그러면 선수들이 막 그 땀에 쩔어 있잖아. 몸을 씻고 샤워를 하고 나와. 그러면 이렇게 막 사인을 해주고.
사인해준대.
아, 진짜?
어.
쌤 받을 데가 없어.
사례 봐라, 사례.
저기 마크 있다.
그래, 갈 수 있어. 림보로 해서 가자. 안 될 건 없지? 아하, 참 조심하지 못하게. <laughs> 어? 이거 봐, 이렇게 갑자기 밑으로 가는 것 봐.
수원특례시 유니폼도 있나봐. 주민들 주는 건가 보네.
어, 그렇네.
신기하다.
어.
이거 봐, 이거 봐. 어? 여기, 여기, 여기. 사인 있다. 사인 있습니다. 우와.
빨리 가, 늦었어.